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음, 천원의 행복으로 음, 또 한번 초대합니다. 근데요, 너무 이뻐요. 환엽송록서부터 야곱세니, 팅커벨, 뭐 대호환, 어, 마커스, 페러독스도 엄청 커졌고, 뭐라 그러지, 몰라코도 엄청 커졌어요 지금. 그리고 저쪽에 있는 것도 그렇고, 어, 홍매화도 지금 너무 좋습니다. 많지를 않아요. 한 여섯, 여섯 박스 정도, 여섯 박스 정도 지금부터 천 원의 행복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환엽송록이랍니다. 이쁘죠? 항공샷으로 너무 이쁘죠? 일부러 여기 꺼내놨나봐. 꺼내놓기 힘들, 꺼내기 힘드니까 사장님 요거 하나 꺼내놨어. 요렇게, 요렇게 좋아요. 이렇게 환엽송록, 이 송록도 다져지면은 상당히 이뻐요. 요 아이들을 한 열 개만, 열 개만 한번 합식해 보세요. 열 개라기야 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요 아이들을 좀 자구가 늘리고 늘려주고 하면은 그때는, 그때는 이렇게 하셔도 돼요. 분할하셔도 돼요. 아, 이렇게 하시면 되는 이 환엽송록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따글따글, 요, 요 사이로. 요 아이는 늘 말씀드리지만, 에, 비닐포트로 되어 있는 종자포트입니다. 여러분. 한 오, 육 센티미터 되는 종자포트. 근데 이게요, 다 군생이에요. 아니, 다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풍성해요. 조금 전에 꺼낸 거 또 꺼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풍성합니다. 풍성한 환엽송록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우리 요새 어디 천 원 어디다 쓸 데가 없어요. 그죠? 천 원 가지고 커피도 안 돼요. 우리 집 판매하는 커피가 천팔백 원짜리인데. 이렇게 보세요. 이 꽃도 그렇게 이쁘죠? 꽃도 너무 이뻐요. 어, 송록꽃이 이렇게 이쁜지 오늘 또 새삼스럽게 알았습니다. 이렇게. 저도요, 이 영상을 찍으면서요, 새로운 걸 많이 보게 돼요. 음, 제가 영상을 이렇게 이, 이 국민다육이, 에, 천 원짜리 이거를 안 찍으면 제가 이걸 알겠습니까? 옛날에 다 봤던 아이들이고, 그죠? 어, 근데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과 같이 함께 행복합니다. 그리고 즐겁습니다. 이렇게 영상 찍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하는 거 즐겁습니다. 자, 한엽송록입니다. 천 원이랍니다. 에, 다음 박스로 갑니다. 여기에는 네 가지, 다섯 가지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팅커벨입니다. 팅커벨 요 아이가 어머 군생이야. 어휴, 앙증맞고 깜찍해라. 요거 보세요. 삼두나 돼. <laughs> 팅커벨이 삼두나 돼요. 오미, 요게 이렇게 깜찍하게 그냥 이 좁은 집에 보통 삼 두, 음, 사, 삼 두. 다 거의 삼 두고요. 어지간한 건 이 두고, 얘 다 삼 두네. 얘는 이 두, 얘도 이 두. 최소한 이 두예요. 이, 삼 두 다. 요렇게, 요렇게 앙증맞고 깜찍한 팅커벨도 천 원에 만나보시고, 어, 야곱센이 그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하나만 보여드렸는데 요거 지금 또 옆, 옆통에 껴가지고 지금 들어왔어요. 있는 거. 이 야곱센이 요것도 천 원에 만나보세요. 야곱센입니다. 이게요, 굉장히 색깔이 너무 이쁜 거. 얘는 또 희한하게 생겼네.
이 아이가 희한한 게 아니라 이 아이 좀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곱새니가. 요런 아이들을 잘 해가지고 행인화분에다 걸어놓으면 이쁘겠다. 그죠? 잘 키워가지고 이거, 이거, 이거 야곱새니도 이렇게 해놔야지. 이렇게 천 원에 만나보세요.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오팔리나, 오팔리나도 보통 열 개씩, 보통 열 개, 다섯 개 이렇게들 가져가십니다. 이 오팔리나도 천 원이고요. 요 아이가 저거지? 효선아. 이거.
어, 리틀 뷰티.
어, 리틀 뷰티 이거 한 몸이에요. 한 몸 군생이에요. 이게. 이게 적심도 아니에요. 이렇게 좋아요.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것도 천 원이고요. 아우, 이거 선인장 대호환이랍니다. 이것도 천 원입니다. 엄청 크네. 천 원짜리가 너무 좋네. 이 대호환도 천 원씩 한번 만나보세요. 대호환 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선인장, 선인장 종류 대호환도 천 원입니다. 에, 제가 이렇게 또 쭈그리고 땅바닥에 또 이렇게 쭈그리고 앉았어요. 이렇게 쭈그리고 앉았어요. 혹시 또 조금씩 움직일 때마다 흔들리더라도 여러분 왜 흔들리냐고 댓글 달아, 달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렇게 생겨서 어, 그렇게 댓글 달지 마시고 그냥 이해해 주세요. <laughs> 자, 이거 보세요. 마커스입니다. 그 마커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씩 이게 저기 하느라고 자구 번식하려고 이렇게 조금씩 예, 이게 떼어낸 것 같아. 그래도 이런 거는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꺼내놓은 것만 그렇고 다 그런 건 아니고 아닌 것도 많습니다. 그런 게. 어, 고, 그거는 유난히 또 보이네. 안 보이는 걸로 선별해서 보내드려요. 근데 얘들이 크면요, 그거는 밑으로 묻히게 돼 있습니다. 에, 이렇게 이제 자구 번식 하려고 늘리려고, 늘려야 싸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늘려 많이 늘, 이게 귀하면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 여러분한테 기회를, 기회가 가게 하기 위해서 에, 농장에서는 이런 아이들을 늘려요. 자구를 잘라서 에, 자구 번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이니까는 이렇게 해서 물이 없어요. 이렇게 그래도 지금 이 굉장히 마커스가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마커스 이렇게 항공샷 보여드려 볼게요. 얘도 천 원이랍니다. 참 다육이 값 진짜 가격대 좋습니다. 그리고요, 옆으로 갑니다. 제가 요새 계속 페러독스 때문에 자꾸자꾸 깜짝깜짝 놀래요. 볼 때마다. 얘네들이 어쩌면 이렇게 예쁜 애들이 그렇게 먼저 번에는 조그만 게 그렇게 아주 깜찍하게 생겼더니 이거 보세요. 이게 천 원이라면은 믿겠어요, 여러분? 이렇게 좋습니다. 페러독스. 이거 다 비닐포트예요. 비닐포트인데 이렇게 좋아요. 이런 게 천 원이랍니다. 제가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해 봤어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다. 외두도 좋고요. 외두는 거의 얘는 엄청나게 크네. 얘는 또 밑에 뭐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밑에가 나와네. 밑에가 밑에가 나오는데 밑에가 자구가 나오는데 엄청나게 커요. 요런 아이들, 따글따글한 요런 아이들을 페러독스도 천 원에 하나 만나보세요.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몰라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몰라코도 이래요. 몰라코도 항공샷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컸어요. 이런 이렇게 크고 이렇게 다져지고 하면 여러분들이 구매하셔가지고 키우시기가 편하죠. 그죠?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좋은 몰라코도 천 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잘 보이시? 이 몰라코는 굉장히 짙은 짙은 이거를 보라도 아니고 짙은 갈색이라고 해야 돼요. 이 몰라코가 색깔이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거든요. 이 몰라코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 요, 요 박스 안에는요, 몰라코가 있고요, 페로독스가 있고 마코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네들이 다 천 원씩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 옆으로 갈게요. 저 앉기 편하라고 여기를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잘 해놨어요. 잠깐만요. 제가 조금 앉을게요. 자, 익스펙트리아 철화 있습니다. 이 익스펙트리아 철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로라가 더 하나 있네. 이 로라는 하나 있습니다. 로라이가 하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베이비 핑거 두 개 있습니다. 베이비 핑거도 두 개 있고 바이솔도 두 개 있고, 그리고 이 아이 특엽옥접도 세 개. 이 특엽 특엽 옥접 맞죠? 특엽 옥접이 맞죠? 이것도 천 원씩이고요. 로라 여기 있네요. 여기 세 개 맞죠? 하나, 둘, 셋. 그리고 누다가 있습니다. 누다도 참 잘 익었어. 진짜 잘 익었어요. 이렇게 떼글떼글 따글따글해요. 얘네들 다 지금 가뭄에 논바닥 갈라지듯이 갈라졌어. 물을 안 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면하세요. 그리고 요 아이 부용입니다. 부용도 이렇게 있습니다. 부용도. 부용 하나 어제 올린 거 그거 빨간 거 나갔거든요. 엄청 빨갰죠. 그, 그렇게 요렇게 걔네, 얘네들도 그렇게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거 뭐지? 조한 다니엘. 조한 다니엘도 이렇게, 이 조한 다니엘도 분지를 참 잘해요. 굉장히 분지하는 게 특이하게 분지를 잘해서 요런 아이들도 요런 거 이렇게 적은 거 천 원짜리 사다 키워보시면은 예, 분지 참 잘할 거예요. 그리고 오팔리나 지금 또 있습니다. 오팔리나는 어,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인기가 좋은 아이예요. 이렇게 오팔리나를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요 아이 연봉입니다. 연봉도 이렇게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네 개, 아, 세 개밖에 없습니다. 연봉 세 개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홍미인입니다. 이 홍미인도, 이거 홍미인 맞지, 효선아? 효선 씨 이거 홍미인 맞아요?
하고 있어요.
네.
홍미인지? 맞지?
네, 홍미인이요.
아, thank you. 네, 홍미인입니다. 홍미인이고요. 홍미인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리가 이거 사비용 하나 있습니다. 사비용. 이쁘죠? 이거 더 빨개집니다. 이 사비용은 더 빨개져요. 사비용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그거지. 레티지아. 레티지아. 이거 레티지아지? 또, 또 불러야 돼. <laughs> 아, 이거 레티지아야. 맞아.
어, 레티지아.
레티지아 내가 이쁘다 했잖아. 이쁘, 이쁜 레티지아. 요새 레티지아, 홍매화 막 이런 거에 내가 어, 어 그래 너무 이쁘잖아.
레티지아 빨갛게 묻으긴 하죠.
이거 이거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리가입니다. 리가. 리가 지금 이렇게 생겨서 그렇지 밑에 목대가 참 좋습니다. 리가는요, 이 특징이요, 목대가 참 특이하고 요게 피멍 들은 것 같잖아요. 그죠? 이 리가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 얘는 얘 저기지, 덴트라잼. 얘는 덴트라잼, 어, 덴트라잼 같아요.
펜트라젠. 아까 레티지아가 요렇게 묻은.
어, 네네네, 줘보세요. 그, 그 레티지아가 요렇게 물든다고 효선 씨가 지금 했어요.
구독자님들
이렇게 물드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요렇게 물듭니다. 요, 요런 아이가 요렇게 물들어 간답니다. 요렇게 비교해 드릴게요. 요렇게. 자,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제 무대 끝.
고맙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여기 이 아이 티피입니다. 티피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 지금 이, 이 포트 안에 있는 게요, 마흔, 쉰네 개예요. 그래, 그래야 이 포트 하나 이렇게 가져가셔도 오만 사천 원밖에 안 하네. 이거 보세요. 이렇게. 그죠? 가격 참 좋습니다. 오만 사천, 오십네 개니까 오십오만 사천 원이죠. 그죠? 요, 어, 스티로폴 안에 아이스박스 안에 있는 요 아이가 오십네 개인데 그럼 오만 사천 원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항공샷 보여드렸고요. 이제 이 옆으로 갑니다. 홍매화입니다. 홍매화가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이쁩니다. 홍매화가. 요런 아이가 그렇게 홍매화도 그렇게 굉장히 멋있게 물들잖아요, 여러분. 제가 여기 조금 쭈그리고 앉을게요. 여기 조금 앉을 공간이 있네요. 아이고. 여기서 어메 안 되나? 뭐, 아니고 음, 오팔이나를 오팔이나를 궁, 궁, 궁뎅이로 그냥 깔고 앉아버렸네. <laughs> 아유, 미쳐버리겠네. 이 홍매화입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항공샷으로. 이렇게 좋은 홍매화도 어떤 거 꺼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아이들 홍매화도 천 원씩. 요 아이들 한 다섯 개만 합식해 보세요. 열 개가 너무 많다 싶으시면 다섯 개씩만, 세 개도 괜찮고 나는 더 풍성하게 하고 싶다 하면 다섯 개 정도 하셔도 돼요. 그리고 너무 이쁘잖아요, 요 아이들. 그죠 여러분? 이쁘죠? 지금 봐도 이쁜데 얘네들이 말 그대로 홍매화 같이 빨갛게 물들면 얼마나 더 이쁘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이런 아이들 너무 이쁘잖아요. 음, 참 이쁘다. 이렇게 해서 지금 요거 좀 보세요. 널널하잖아요. 널널하면서 진짜 이뻐요. 진짜. 이런 아이 몇 개만 이렇게 합식해서 키워보세요. 그리고 이제 옆으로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펑캔입니다.
펑킨도 천 원입니다. 제가 이 아이들 일, 예, 해드, 해드려야 되겠구나. 음, 펑킨, 펑킨을, 이거를 펑킨도 천 원입니다. 이렇게. 아니, 맞네, 펑킨만. 이 펑킨 엄청 이뻐요. 이것도 올드 다육이잖아요, 사실은. 근데 이거를 안 키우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한 번쯤은 다 키워보셨고 지금도 많이 키우고들 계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뻐요. 오래돼야 이뻐요, 이 아이. 근데 지금 이 아이는 굉장히 오래된 아이같이 이렇게 이쁘잖아요. 널널해가지고. 그죠? 얘 아주 자연적으로 물든 아이야. 자연적으로. 그리고 이 홍대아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꼭 근육질 있는 것 같은 아이. 홍대아. 근무지입니다. 요 아이도 천 원입니다. 그리고 일본 프리린제. 이 일본 프리린제도 천 원씩 만나보세요. 일본 프리린제도 일본 프리린제 이것도 천 원씩이고 블루엘프도 천 원입니다. 이렇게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 이렇게 쫙 있습니다. 한 줄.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요 아이도 홍미인입니다. 홍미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홍미인도 참 이뻐요. 이거 저도 홍미인 많이 키웠었거든요. 미인 종류가 안 돼도 저는 아메치스가 잘 안 됐어요. 미인 종류 중에서도. 근데 이 홍미인도, 홍미인은 키워보면은 그렇게 까다롭지 않는 것 같아요. 저 미인 종류가 잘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이상하게 미인 종류가 안 돼. 근데 아메치스가 그 당시에 아메치스가 상당히 비쌌는데 그렇게 잘 안 되길래 한 번 손대고 손 안 댔었어요. 그리고 연봉입니다. 다 다르니까, 그죠? 또 키우는 방법이 다르니까 어떤 사람은 더 이 또 이 미인 종류를 잘 키우시는 분들 많아요. 그죠? 이 연봉도 천 원이고요. 조한 다니엘도 천 원입니다. 여기 조한 다니엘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 저기 저 앞에 있는 또 조한 다니엘하고 또 달라요. 같은 조한 다니엘인데도 얘는 외두인데요. 굉장히 더 묵은 아이예요. 따글따글하게 더 묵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희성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희성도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 그리고 요 아이는 어, 입전. 이쁘죠? 저희가 입전 백금도 막 판매하고 그랬죠. 그리고 라울입니다. 라울. 이렇게 한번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라울도 이렇게 여기 목대 요거는 상관없어 괜찮습니다. 다 오래전에 아물었습니다. 천 원입니다. 이렇게 요 아이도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샷으로, 항공샷으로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박스 안에 천 원의 행복으로 어, 여러분을 초대해서 또 어, 홍매화를 끝으로 마지막 영상에 들이대면서 어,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오늘도.